안녕하세요. 꽃피는 하우스입니다. 해오라비라니 오늘 요렇게 개화를 했습니다. 딱 한 송이 개화했어요. 3개 요렇게 성공할 것 같습니다. 요런 상태로 한 달 정도 머무르고 있다가 개화를 하네요. 이야, 이쁘기도 합니다. 올해 나오면은 한 10뿌리 더 사봐야 될 것 같아요. 야, 꽃이 참 보기가 어렵기도 하지만 이쁘기도 합니다. 여기 수입도 있고 토종도 있고 하더라고요. 토종이 좀 있으면 토종을 한번 사봐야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토종이 우리나라에서 좀 적응을 한 게 좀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도 들어요. 10개에서 7개가 발화가 잘 됐는데요. 2개가 물렀어요. 이게 제가 물을 너무 많이 줘서 그런 것 같아요. 이런 거 다른 거 물 줄 때 구근이라 조금 좀 물을 좀 아껴가면서 줘야 되는데 물을 너무 많이 줘서 그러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제법 선선해졌어요. 중부 23도, 오늘은 22도예요. 아주 너무 시원하고 좋아서 에어컨을 켜지 않고 밤새 잠을 잤어요. 단잠을 잤답니다. 근데 또 26도 이렇게 올라가기도 하는데요. 이럴 때 하시면 좋은 것이 있어요. 이 다육이 이 물을 그동안 못 주셨잖아요. 이렇게 너무 메말라 있으신 분도 계실 거예요. 그런데 온도계를 잘 보시고요. 낮 기온은 거의 상관없어요. 밤 기온이 한 22도, 3도 정도 되면 다육이를 물을 살짝 주기 시작하시면 돼요. 자, 물을 주실 때 한꺼번에 많이 주는 게 아니고요. 살짝 주는데요. 그동안 한 일주일에 한 번, 보름에 한 번 그 균팡이아웃 다이충 이런 거를 스프레이로 살짝씩 이렇게 뿌려주고 키우면 다육이가 바짝 메마르지 않고 이렇게 싱그럽게 자랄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균팡이 아웃을 치고 그 다음 날이나 한 3일 이내에 미르 몰약을 또 스프레이를 한 번씩 이렇게 뿌리거나 하면 여름을 힘들지 않게 얘가 날 수가 있어요.
자, 위에 거는 이렇게 싱그럽죠. 그런데 여기 한번 보실래요? 여기에 물을 줄 때 튀기잖아요. 웃자랐잖아요. 요런 데 거는. 요런 거는 이제 습관이 된 거예요. 물이 튀겨가지고 이렇게 웃자랄 정도로 요렇게 자라고 있어요. 여기 물 줄 때 요렇게 튀겨서요. 기온을 보시고 23도나 요렇게 되면은 이제 첫 물을 주기 시작하는데요. 균팡이 아웃을 주고 난 다음에 하루 이틀 있다가 꼭 주세요. 그리고 첫 번째 물을 주실 때는 많이 주시면 안 돼요. 자, 한번 보세요. 제가 한번 보는 그 양을 주세요. 얘가 이제 골았잖아요. 고란 상태에서는 뿌리 수관도 말라 있어요. 한꺼번에 많이 주면 탈이 나요, 다육이들이. 그래서 첫 번째 물을 줄 때는 살짝만 주셔야 돼요. 자, 어느 정도로 주냐? 물을 줘갖고 화분에서 요만큼 들어갈 수 있도록 절반 정도 내려올 정도로만 주면 돼요. 많이 주는 게 아니에요. 자, 그 양을 한번 책정을 해보면 요렇게 많이 주는 게 아닙니다. 자, 요렇게 요 정도로 줘요. 자, 요러고 있다가 하루나 그 다음날 물을 줄 때는 지금 이제 여기 이제 요 상태로 요렇게 줘 나가잖아요, 다육이를. 자, 요런 상태로 줬으면 그 다음날 줄 때는요, 거의 빠져나올 정도로 위에서 요렇게 이제 물 반응을 해야 돼요. 얘네들이 갑자기 아주 우리가 배가 고픈데 아주 목이 많이 말랐어요. 물을 벌컥벌컥 한꺼번에 많이 먹으면 쌀이 걸리듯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오늘 이렇게 줬어요. 그러면 그 다음날 물을 줄 때 저는 아침에 주는 것보다 저녁 낮에 주는 거를 추천을 합니다. 저녁에 해그름에. 바이솔도 마찬가지예요. 그동안 이제 물 단수하신 분들은 똑같이 다육이랑 똑같은 방법으로 주시면 돼요. 자, 오늘 요만큼 줬어요. 그럼 이제 저녁에 또 줄 때요. 어저께보다 조금 더 많이 줘요. 이런 식으로. 여기 밑에 아래로 흘러 내려오지 않을 정도로 이렇게 줍니다. 자, 이런 식으로. 양을 조금 더 많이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하우스님 지금 주시는 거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닐까요? 이러는데 저는 일주일 전부터 물을 한바탕 줬어요. 요거를 온도를 보고요. 그래서 오늘 줄줄 줘도 괜찮아요. 자, 요렇게 해서 그 다음날 또 요렇게 해서 줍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날이나 다음날 줄 때요.
온도, 밤 온도가 26도, 7도 올라가면 안 됩니다. 한 24도 요렇게 되면 연속 주셔도 돼요. 아니면 이제 그 다음날 26도다, 7도다 이렇게 올라간다 이러면 건너뛰세요. 일주일 건너뛰도 괜찮아요. 그리고 자, 세 번째 물 줄 때 밑에, 화분 밑에 흐르도록 줍니다. 이렇게 화분 밑에 흘러야 돼요. 흘러야 되면 많이 줘야 되죠. 흘러나오는 거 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세 번을 물을 준 다음에 네 번째 물을 줄 때는 정말 이제 많이 줍니다. 네 번째 물 줄 때는 어떻게 줄까요? 자, 한 번 지나갔어요. 또 지나와요. 또 지나가요. 흐르도록 충분히 먹을 수 있도록 이렇게 세 번 줍니다. 네 번째 물 줄 때는 이제 정상적으로 물 주는 것처럼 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다육이가 올해는 방제를, 금팡이 아웃을 잘 방제를 해서 그런지 제 눈으로 봤을 때는 거의 지금 죽은 게 안 보이거든요. 요런 거는 좀 간혹가다 있어요. 이거 햇볕이 너무 강해가지고요. 요런 거는 좀 보이는데요. 별로 안 보여요. 다육이만큼은. 올해는 다육이를 제가 잘 키운 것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거의 보낸 거 없지만 여기 위에도 있는데요. 위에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힘들어 하긴 해도 거의 잘 자라고 있죠. 이렇게. 요런 거 힘들어 하죠. 이렇게요. 이제 요런 거 이제 물을 줘야 돼요. 이게 좀 보세요. 힘들어 하죠. 러블리 로즈. 자, 제가 보기에는 거의 힘들어 하긴 해도 아직은 이렇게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아래는 조금 좀 햇볕이 좀 약한 곳이거든요. 잘 자라고 있죠. 이렇게요. 다육이가. 그런 식으로 관리했더니 올해도 이렇게 무사하게 잘 견뎠어요. 요거는 이제 물을 제가 잘 관리했을까요? 아니면 방제를 잘했을까요? 올해 요거 이제 금팡이 아웃득을 많이 제가 잘 본 것 같아요. 야, 요거 저거 아닐까요? 비올라? 여기 하나 피네요. 여기 깜찍해 죽겠어요. 씨가 떨어진 것 같은데요. 자, 요렇게 해갖고 다육이를 했는데, 그런데 올해 화초는요 너무 더워서 그런지 보낸 게 많아요. 저도 초연초 완전히 이제 몇 가닥 안 남았어요. 이렇게. 그리고 풍로초가 오늘 하나 가버렸네요. 이렇게 아주 어제까지 괜찮았거든요. 물 줄 때. 오늘 이렇게 하나 가버리네요. 그리고 레이시아도 하나 갔어요. 레이시아 여름에 자랄 때 저렇게 자랍니다.
자, 요렇게 했는데 위에서 <laughs> 바라보니까 이렇게 <laughs> 되어 있습니다. 자, 올라온 김에 신도꽃 한번 볼게요. 신도가 봄에 펴야 되는데 세상에 여름에 지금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이제 제법 많이 시원해졌어요. 그래서 꽃들도 이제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 올해를 잘 넘겼을 텐데요. 일주일이 딱 중요합니다. 이제 말복도 지났겠다. 그래서 광복절 지났을 때 있죠. 그때까지만 좀 조심하시면 됩니다. 로만자예요. 흰색인데 안에가 요렇게 연보라예요. 요렇게. 자, 요렇게 생겼고, 요거는 로만자인데 요렇게 해서 요것도 보라색이에요. 요렇게. 자, 로만자가 색깔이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어요. 주로 이제 주종은요, 요렇게 많이 피죠. 여기에서 이제 요렇게 보라가 요렇게 들어간 것도 있고, 이 색이 조금 좀 진한 것도 있고요. 조금 연한 것도 있고 막 그래요. 그래서 로만자가 색감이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한 5가지 정도 되는데요. 이 로만자 판매가요, 요즘 토동이 다육에 좀 있어요. 토동이 다육 그게 10,000원짜리, 20,000원짜리가 있는데 10,000원짜리도요, 구근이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수량 지금 얼마 안 되고요. 농장에 그 사장님께서 농사를 안 지셔가지고 부탁을 받아서 이렇게 판매를 하는 건데 지금 이제 얼마 없대요. 수량이 20,000원짜리하고 10,000원짜리가요. 그래서 요거 이제 구매하시는 분은 통화를 한번 해보세요. 이 정도로 로만자가 굵으면은 이거 엄청난 크기거든요. 이렇게. 그런데 20,000원짜리가요, 로만자가 굉장히 크더라고요. 구근이. 색깔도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는데 꽃이 안 핀 거는 색깔을 몰라요. 그래서 이제 수량이 얼마 안 남았다고 하니까 이렇게 참고해 주시고요. 자, 요런 거는 신닌기아 핫라바라고 하는데 엄청 빨갛죠. 이렇게. 자, 로만자는 저렇게 핑크핑크하고 얘는 아주 그냥 요렇게 생겼습니다. 핫라바. 요건 들꽃사랑에 있습니다. 핫라바는요. 자, 요거는 파티 드레스인데요. 요 파티 드레스가 겨울잠들을 자요. 이런 신닌기아들이. 제가 키우는 거 이런 거는 겨울잠 다 자고 다시 나온 거예요. 그런데 이 파티 드레스는 지인님께 제가 선물을 받은 건데요. 이 식물등 안에서 키웠답니다. 안에 실내에서. 그래서 이 줄기가 살아있어요. 그래서 꽃이 이렇게 많이 핍니다.
이렇게요. 이 줄기가 잠자지 않고 있은 거라 이렇게 많이 피니까 키우시는 분들 이렇게 좀 참고 좀 해주세요. 그런데 10도 이상 둬야 돼요. 이게 줄기가 이렇게 보관을 하려면, 안 그러면 줄기가 잠잠해서 다 말라버려요. 이런 거 제가 이거 굉장히 좀 이게 구근이 좀 있는 사이즈예요. 요거 한 3년 키운 저긴데, 파티 드레스인데요. 이거는 잠을 자고 요만큼 자란 거예요. 그래도 요렇게 잠자고 요렇게 자라도 구근이 크니까 제법 많이 요렇게 자라나오죠. 자, 요런 거는 이제 삽목해서 요렇게 키운 거고요. 903이라는 건데요. 한나바랑 비슷한데, 자, 요거는요, 903은 찐핑크로 보시면 되고요. 이야, 정말 오늘 엄청나게 피네요. 이거 물봉. 와, 요즘에요, 이제 찬바람이 부니까 어떤 적이냐면요, 새순이 돋아나고 있어요. 이제 전체적으로 보면은요, 요렇게 새순들이 요렇게 돋아나오고 있고요. 샤피니어 요런 것들도 아주 형편없었어요. 이게 다 죽어가듯이 그렇게 되어 있었는데요. 지금 어때요? 요렇게 초록초록해지죠. 요러면서 찬바람이 불면 이제 꽃이 많이 이제 요렇게 피면서 또 잎도 풍성해집니다. 자, 요거 많이 풍성해졌죠? 이렇게요. 줄기만 있었어요. 이제 꽃도 요렇게 하나씩 피웁니다. 자, 요렇게 죽은 가지 있죠? 요런 게 마른 가지는 가위로 좀 잘라내시고 이제 요거를 키우면 돼요. 이렇게 하다 보면 이 마른 가지 있어요. 요런 거 싹 정리해내고요. 영양제 요렇게 올려놓고서 요렇게 해서 이제 관리하시면 됩니다. 비비추입니다. 아, 싹 잘라냈는데요. 요렇게 늦게 하나 올라오는데 아주 비비추 이쁘네요. 밀레니엄 벨 아주 형편없었어요. 자, 이쪽엔 좀 잘랐어요. 제가 이렇게 잘랐고, 여기는 이제 이렇게 좀 그냥 놔뒀는데 어때요? 찬바람이 부니까 꽃이 이제 피기 시작하죠. 이러면 이제 오랫동안 핍니다. 자, 보세요. 이쪽이 미리 잘라놨던 거 이제 꽃이 오기 시작하죠. 이렇게 계절의 변화는 식물이 얼마나 잘 알아채는지요. 정말 신비롭습니다. 자, 이제 요렇게 해서 꽃이 요렇게 피는데요. 이쪽으로 이렇게 보면 이제 이렇게 많이 올라왔죠. 새순들이. 살짝만 잘라 놓은 거예요. 그러면 이제 꽃이 또 풍성하게 이렇게 되는데요. 가운데 줄기를 보시게 되면 하엽이 많아요. 이거 이제 수고스럽더라도요, 하엽을 조금 좀 따내야 돼요. 요런 것들을. 요 하엽이 많잖아요. 요렇게. 이건 이제 한 줄기 한 줄기 요렇게 하면서 요 많죠. 이렇게.
요거를 깔끔하게 제거해 주는 게 좋아요. 이제 앞으로는 그렇게 많이 안 생깁니다요. 나무 좀 보세요. 목질화가 돼서 이렇게 잘 자라죠. 요렇게 목질화 시키는 과정까지가 굉장히 좀 힘이 들어요. 목질화를 시키고 나면 키우기가 훨씬 쉬워집니다. 금두인데요. 꽃이 요렇게 핍니다. 금두요. 자, 요렇게 꽃이 필 때 영양제 필수입니다. 이렇게 많이 올려놔야 돼요. 그래야지 안 빠져요. 자, 요럴 때 들꽃에서 파는 포커스 PK 있죠. 그거 올려주면 좋아요. 왜냐면 이제 요게 열매가 돼야 되잖아요. 꽃이 피고 열매가 안 떨어지고 튼실하게 해주는 그런 작용을 해요. 그게 자라게 하지는 않고요. 애니 빠져있는 그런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 필 때는 그거를 좀 같이 요렇게 올려주면 좋아요. 병행해서 올려주면 좋아요. 꽃이 피는 거 같아요. 지금 시간이 9시, 8시 한 반이 좀 넘어서 9시가 다 돼가서요. 햇볕이 여기까지 이렇게 들어왔어요. 우리 집에 여기 명당 자리입니다. 능소화 이렇게 피는데 햇볕이 여기까지 이제 이렇게 들어왔네요. 저쪽에 있다가 이렇게 옮겨가면서 이렇게 햇볕이 들어옵니다. 오늘 홍등 엄청 많이 피었네요. 붙들려야 돼요. 유리오퍼스가 봄에 잠깐 열었는데 자리를 햇볕이 조금 더 들어오는 곳으로 한번 옮겨줘야 될 것 같아요. 저쪽으로 풍접쳐 있는 자리. 햇볕을 많이 요하는 그런 식물들 있죠. 우리 집에서는 잘 안 돼요. 석화 같은 게 이런 게 잘 안 됩니다. 우리 집에서는요. 올해 요 금작화도 그래서 안 피었어요. 요거 이렇게 좋아가지고 목대도 이렇게 좋은데요. 햇볕을 많이 요하거든요. 안 펴가지고 제가 한번 잘라놨는데 떼소순이 이렇게 나왔거든요. 햇볕 굉장히 많이 요합니다. 요런 것도 햇볕 많이 요합니다. 솔라리움. 그래서 햇볕에 이렇게 갖다 놨는데 꽃이 올런지 모르겠어요. 분화가 꽃마다요. 분화가 4시간 이상, 6시간 이상 이렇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집에는 4시간이 채 안 들어와서 4시간 이상을 요하는 거 요런 거는 막 그 전후기 때문에 오는데요. 6시간 이상 요하는 꽃들은 꽃이 안 펴요. 우리 집에서.
요것도 꽃이 요렇게 맺혔네요. 아, 이거 이름이요? 루비버들. <laughs> 이거가 목대가 이렇게 여기에 두 번 자르고 계속 잘라서 한 5년 키웠는데 요렇게 꽃이 핍니다. 딱 한 번 핍니다. 요렇게요. 이게 일일초, 이게 서양 일일초가 아니고 이거는 서양 물봉숭아예요. 이런 식으로 피는데 이게 한번 이렇게 활착이 되면 잘 자라거든요. 물 좋아해요, 이거. 그리고 영양제도 많이 올려놔야 돼요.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많이 올려놔야 되고 햇볕도 좋아하고. 이게 보통 이제 장마지고 이러면은 장마비를 다 맞아도 잘 자라거든요. 워낙 물을 좋아하는 아이라 이렇거든요. 이거 저는 싹 씻어서 이거 했어요. 제일 처음에 가지고 왔을 때 그 곰팡이가 그냥 이렇게 심었는데 곰팡이가 피었었어요. 이거 추울 때 가지고 왔어요. 그래가지고서 그 균팡이 아웃을 치고 나서 깔끔하게 씻어가지고 다시 했어요. 그래서 활짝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린 아이예요. 한 2달 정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꽃이 한 소끔 피다가 좀 이제 여름이 올 때 좀 덜 피어요. 얘가 덜 피어다가 지금 이제 다시 이렇게 피기 시작합니다. 요건 겹인데 꽃이 많이 숨어 있어요. 안에 이렇게. 그래서 가끔가다 이렇게 흔들어 줍니다. 얘도 엄청나게 핍니다. 이렇게 흔들어서 이게 꽃을 이렇게 떨어뜨립니다요. 근데 이제 꽃이 막 계속 수도 없이 피죠. 이렇게 꽃 저기가 생성이 됩니다. 무늬부용은요, 하나 오렌지색으로 피는 거 결국은 죽었어요. 물이 말라서 수관이 몇 번 마르더니 수관이 말랐어요. 그래서 얘만 이렇게 하나 놔뒀습니다. 한 포기에 두 개가 있어서 그래서 잘랐어요. 디보치나 곧 피겠죠? 쿠페아, 아이고 정말 많이 핍니다. 우리 집 쿠페아는. 자, 한번 볼게요. 아, 저 플록스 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물봉숭아, 물무궁화 곧 필 것 같아요.
아, 정말 오래도록 핍니다. 이거 딸기, 빨강 딸기요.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피네요. 어제보다 오늘 엄청 많이 피었죠. 이제 이쁩니다. 우리 집에 장미 봉숭아가요, 제가 씨를 뿌린 건 없고 그냥 자연 발아돼 가지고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데요. 아직 이러고 있어요. 이제 이러면 이제 지금 장미 봉숭아가 핀 분들 아마 다 피었을 거예요. 그죠? 여름 저기라. 그런데 이렇게 아직 작아갖고 저는 늦게 이렇게 보는데 늦게 피는 게 꽃 굉장히 오래 핍니다. 그래서 이 장미 봉숭아를 늦게 파종하면은요, 굉장히 늦게 이렇게 꽃이 피면 오래도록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연 발아돼 갖고 저는 아직 이렇게 어려요. 지금 이렇게 작답니다. 아직. 파라솔 버베나가 탄력을 받았습니다. 아유, 이뻐요. 엄청나게 맺히고 있죠. 여름에는 형편없었어요. 이게 찬바람이 부니까 확 하고 이렇게 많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 있어요. 알갱이 영양제 많이 올려놔야 돼요. 이렇게 소복하게 이렇게 올려놨는데요. 이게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자랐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꽃이 한창 피는 것한테는 요런 상태에서 이제 PK 영양제 있죠. 들꽃에서 파는 거, 그런 거를 올려주면 같이 이렇게 병행해서 올려주면 이게 잘 자랄 수가 있어요. 꽃이 화려하게 피면서 많이 얹을 필요는 없고요. 그냥 이렇게 이제 티스푼 같은 거 있죠. 이게 센치가 굉장히 큰 화분이에요. 이거. 요거 정분 6만원짜리 그 화분에 좀 크게 돼 있어요. 이 정도면 한 티스푼으로 하나 요렇게 퍼서 솔솔솔솔솔솔솔 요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뿌려 놓으면 돼요. 그게 이제 뿌려 놓으니까요. 제가 한 뿌린 지가 한 달 정도 됐죠. 휴가 마지막에 그때 이제 가지고 왔었는데 벌써 한 3주가 지났어요. 다음 주에 영상을 찍으러 가야 되는데 영상 찍고요. 14일 그 다음 날부터 택배가 안 돼요. 그래서 들꽃은 다음 주까지 쉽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에 수요일 날 이렇게 갈 예정인데요. 그러니까 한 달 하고도 이제 꽤 됐는데 아직 덜 녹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 2달 정도 기간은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바늘꽃이 이렇게 피기 시작하고요.
휴밀리스가 이렇게 피네요. 이제 요 꽃 잡힙니다. 근데 햇살 좋아해요. 이거 지금 겨울에 제가 싹 잘랐어요. 이렇게 나무만 있다 그래서 요 정도 이제 자라갖고 이렇게 하는데, 요것도 이제 요 열매 요렇게 열리고 하면 또 요것도 멋집니다. 백일홍 이렇게 잘 피고 있고요. 맥문동 꽃이 피면 가을이 오는구나 하고 느끼면은 아주 정확한 것 같아요. 요게 요렇게 피니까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지더라고요. 우리 집에 요거 좀 백화등 좀 보세요. 봄에 안 피고 지금 요렇게 핍니다. 꽃이요. 향기 정말 좋습니다. <laughs> 봄인 줄 알고 다시 피는 것 같아요. 요렇게요. <laughs> 황화설란요. 요렇게 핍니다요. 요 또 하나 올라오죠. 하나 지면 올라오고 하나 지면 올라오고 여기 요렇게 올라옵니다. 근데 번식을 안 해요. 요렇게 한 촉에서요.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선물해 주셔서 고마워요. 재미있어요, 요거. 이제 광복절 며칠 안 남아서요. 요번 주만 좀 지나면 꼭 키우시기가 조금 좀 한 고비는 넘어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마지막 남은 이번 주 화이팅 하시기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꽃피는 나왔습니다.